1916년 러시아의 시골 한 농민 가정에서 태어난 그녀는 아버지가 적백내전의 후유증으로 일찍 사망하여 홀어머니 밑에서 자랍니다. 8명의 형제자매가 유아기에 사망할 정도로 어려운 가정이었으며 7년 동안만 학교를 다닐 수 있었고, 이후 모스크바 철도 건설 현장에서 철강공과 타일공으로 일하던 그녀는 다니던 회사가 국영기업이었기에 일명 비행클럽에서 항공기 조종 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비행클럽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그녀는 여성으로는 이례적으로 울리아놉스크 비행학교에 진학하여 보다 전문적인 비행 교육을 받을 것을 추천받았으나, 대숙청이 진행되던 당시 그녀의 친오빠가 인민의 적으로 체포되면서 결국 진학하지 못하게 됩니다. 대신 그녀는 비행 조종 능력을 인정받아 스몰렌스크 방직공장의 비행클럽에서 부기장 보조로 클럽 회원들에게 비행 기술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러던 중 독일이 바르바로사 작전을 전개하면서 독소 전쟁이 발발하자 그녀는 자원하여 소련 공군에 입대하였고 제130 연락비행대에서 Po-2 정찰기 조종을 맡게 됩니다. 보통 정찰기인 PO2는 적군의 공격을 받기 시작하면 생환이 어려운데 그녀는 살아 돌아와 상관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죠. 이렇게 훌륭하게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면서도 좀 더 국가를 위해 과격하더라도 더 막중한 임무를 맡고 싶어 했던 그녀는 제805 공격비행대로 옮겨 IL-2 슈트르모빅 조종사가 됩니다. 당시 슈트르모빅은 거친 남성들이 몰던 관례가 있었고 여성 전투 파일럿은 주로 급강하 폭격기에만 배치되었기에 그녀는 이 비행대의 유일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주로 독일 기갑부대를 급습하거나 로켓과 폭탄으로 독일 기갑부대를 파괴하는 역할을 맡았으며 기총으로 기름과 탄약을 나르던 수송 차량을 파괴하는 등 독일 탱크의 전진을 저지하고 연막탄을 투하하여 소련 기갑부대가 성공적으로 독일군의 측면을 공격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이때까지 그녀가 출격한 횟수는 총 277회에 달하며 Po-2 정찰기로 236회, IL-2 슈트르모빅으로 41회였고 주로 출격한 지역은 타만반도와 소규모 지상작전 지역, 그리고 폴란드 전 지역이었죠. 이러한 여러 활약으로 두 차례에 걸쳐 적기 훈장을 받은 그녀는 자신의 능력을 입증했고 동료들은 그녀가 소비에트 연방 영웅 훈장을 받기에 적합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전쟁터가 늘 그렇듯 그녀 역시 불운을 피해갈 수 없었는데 바르샤바 인근 상공에서 독일군 기갑부대를 타격하기 위해 낮게 비행하던 도중 독일군 대공포가 그녀가 타고 있던 비행기를 격추시켰고 공격기는 불타면서 추락했습니다. 소련 측은 그녀가 사망했다고 판단하고 1944년 그녀의 행적을 기리기 위해 소비에트 연방 영웅 훈장을 추서합니다. 그렇게 그녀는 나라를 위해 싸우다 죽은 명예로운 군인으로 남는가 했으나 부상을 입은 상태에서 생존했고 독일군에게 포로로 붙잡혀 있었죠. 1945년 소련군이 독일군의 퀴스트린 포로 수용소를 점령하면서 조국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었으나 독일군에게 포로로 잡혔다 풀려났다는 이유로 살기 위해 독일에 협조한 배신자 취급을 받게 됩니다. 결국 소련 포로를 송환하던 NKVD에 의해 이번에는 조국의 포로 수용소에 갇히게 된 그녀는 독일에 협력한 혐의로 11일간 취조를 받았으며 대공포에 격추당했다는 그녀의 해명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독일군에게 아무런 협조도 하지 않았던 그녀였지만 신문관들은 왜 조국을 버리고 항복했냐, 독일군에게 무엇을 알려줬냐 는 등의 억울한 신문을 했죠. 겨우 동료들의 증언으로 그녀가 독일군에 아무런 협조도 하지 않았음이 밝혀져 풀려났지만 그간 받았던 모든 훈장이 박탈되고 공산당에서도 출당당합니다. 그녀는 살아 돌아왔다는 이유만으로 스탈린 사망과 스탈린 격하 운동이 진행되기 전까지 반역 혐의자라는 불명예를 안고 살았으며 1960년대에 들어서야 복권되었고 1965년에야 다시 소비에트 연방 영웅 훈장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명예롭게 죽은 군인이었으나 살아 돌아온뒤 반역자가 되었던 여인, 2009년 모스크바에서 사망한 그녀는 바로 안나 알렉산드로브나 티모페예바 예고로바입니다.